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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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잠깐 좀 마음 맞아서 stop. 어, 나 너무 달라고 하지 마. <laughs> 그러게.
머리 아파.
아니, 이제 다시 중국어.
어, 알았어.
你是不是应该把你腿上的毛刮一刮了？
어?
把你腿上的毛刮一刮。
关口，关口。
Go go go！你饿吗？
嗯，
你想吃什么？
不知道。你，你呢？
我今天其实有点想吃开锅丝。
袜子。
袜子，羊毛。牛蛙。
啊，牛蛙，娃娃，娃娃，娃娃娃娃娃不喜欢你。
嗯嗯，你想你想吃牛蛙吗？我喜欢他就行了，他不用喜欢我。
可以，娃娃没有意思。
吃饭不是为了有意思啊。
每天吃这样，我要新的，有意思的。
你去路边捡块砖头吃吧。
天气不冷。
아까 좀 다다. <laughs> 듣고 싶지 않아.
야! 너 뭐해?
天气不冷，我也知道天气不冷，나도 체감이 있어. 美女，美女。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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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 닫아버렸어?
네 시 반 됐어 이미. 关键我怕被贴条在外面。紫色的是吧？紫色的。
제가 짠다发的，
哎哎哎，
啊？
那边涂啊。 직원분
你好，你好，你好，我想呃这个
修眉还是干嘛？什么意思？
这个，对对对，嗯，哪个哪个最？
画眉毛的对不对？前面灰色的卖的好是不是？这个灰棕，吸引他画眉毛的轮廓会好画一点，画眉线会好画一点。
嗯
请问他其他还需要什么吗？
听懂了吗？
嗯，我需要这个轮子水，
卸妆水是吗？
不是轮子어떻게 말해？
他要那个隐形眼镜水。
嗯，我想，
灵不灵闪的，你可以试一下，可以涂一点在眼睛上面看一下。
내가 보기에 약간 살짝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일단 그 밑에 항상 뭐 진하게 할 때는 약간 이런 대로 그건 진하게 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약간 살짝 연하게 그냥 밑에다가 하려고 하면은 약간 이렇게 하는 느낌이야.
음, 음.
그래서 마무리 이거 하얀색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치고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하는 느낌이 아니야? 괜찮은데? 가서 괜찮아? 그럴 것 같아. 이런 매운 거 먹으면. 나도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자주 나한테 줘. 오빠 여기 가만히 서 있어.
좋아. 아니 도대체 자두 다이어트 아니면 너 다이어트?
둘 다. 아니 셋이지. 너는 왜 쏙 빼? 돼지야.
분명히 중국어에 있어서 왜 중국어 안 읽어?
注意安全，学心。
여기서 계속 공기 방울 팍.
개구리 아이잖아.
아.
골뱅이잖아.
어. 이거 뭐야?
인공 인공 탄소 주는 기기가 안에다가 있는 거 아니야? 난 도시 느낌 아니야. 난 그런 느낌.
어, 귀여워. 우리 애기 거기 안고 싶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셔롱바오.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너 셔말 좋잖아. 운동 열심히 해서 당연히 많이 먹어야 돼.
응, 내 거야.
오 층. 지금 사 층 있는 거지?
오빠 독서할 책 없, 뭐 읽고 싶은 거 없어?
아니, 없어. 아니, 서점 냄새도 싫어.
어, 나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싫은데.
역시 우린 참 달라.
<laughs>
잘하지?
음. 아, 따라서 쓰는 거 재미없지. 약간 자신이 쓰고 싶은 거.
아, 네. 그러면은 뭐.
내 이름 왜 써? 야, 이런 거 쓰면은 이렇게 잡은 거야. 봤어? 음, 예를 들면 내가 항상 쓰는 거 이런 거야.
이렇게 얇아. 성격 나타나네. 이 왕 두 개 비교해봐. 누가 더 잘 썼어?
나
예, 내게 훨씬 낫지.
내 이름 쓰지 마. 씨.
괜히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왜? 니?
무슨 책을 읽어볼까? 인기 있는 건 어디 있어?
제발 지랄 생심하지 않으면 안 돼. 너, 너 알아볼 수 있어?
文奈文文。
未来简史。
未来简史。
第三个，五年开始。
빨리 밥을 먹으러 가면 줄어드네.
森林里一瓶发生了似乎 몇 살 용이야, 씨.
似乎두세 살?
一个地方漂亮的孩子呀。
让我看看，让我看看，小丸子也。 어.
小丸子呀?
어? What's this? What's this? 너무 무섭지 않아?
외계인지 자신의 알 두는 건데.
뭐야? 도라에몽인데 왜 이렇게 털 났어?
도라에몽 털 있어.
나한테 하나만 그려주면 안 돼?
어. 돼.
진짜 이만큼 그릴 수 있어?
응? 이거 그냥 칼로 그리는 거야, 여기서. 스스스스.
칼 아니야, 나이프.
꺼져. 어? 가자.
야야야야, 잘 그렸다.
저려. 이 사자 약간 이마 살짝 좀 넓어. 아, 여기서, 어? 여기서 그 인형이다.
오빠 설마 이런 거 좋아해?
어?
中古店，就是都是日本收过来的。
아.
那一款现在就是老的
내가 좋아하는 이름 뭐였지?
다, 다섯 명의 신부? 뭐. 나 싫다, 진짜.
五等分的有吗？
花架，嗯，好像好像暂时没有。
没有是吗？<laughs> 어, 손오공 좋아.
하나 사고 싶어?
하나 뭐 이런 거는 약간 하나 있는 거 약간 재미없어. 약간 많이 모여서 있어야겠지.
어, 이거는 멋있다. 알통 빵빵.
응, 맞아. 맞아.
응?
이거 너 나.
이게 뭐야? 무슨 캐릭터야?
哎，你们这个海报是怎么卖的？
海报十五一张。
十五一张是吧？你사자 좀 멋있지 않아?
아, 응. 선생님 하나 사셨어?
응, 나 이 사자야.
아, 그거 맘에 들어?
응. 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 아유, 칠 줄도 몰라서 걸어.
어, 느낌 있네. 너 칠 줄 알아?
원래 배워본 적이 있어서 다 까먹어서 어렸을 때.
그런 기교 제일 싫어.
야, 너 여기 한번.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입고 나 데이트 나오면 나 <laughs> 도망갈 거야?
당연히 도망가지. 누구 참을 수 있어?
있어요.
요즘 진짜 규부야. 이런 거 안 했는데.
씨발, 절간 들어가?
귀여운데 사실.
어, 이거 예쁜데? 어, 이렇게 머리 내려서 약간 이런 느낌. 음.
맛있어.
나 이거 너무 맛있어.
너도.
아, 내 말 이해해. 그냥 그만 먹어 이거. 내 말 들어서 그만 먹어. 어떤 거 맞네?
亲亲爱的顾客朋友们，感谢您光临本处万达。
그럼 나 패키 일단 뽑아올게.
아, 거기 아니래?
헬스.
두 사람 팔십일이야? 어머나. 야, 생각보다 비싸다. 영화, 영화표값, 중국.
나 일반 일반대로 사면은 그냥 두 사람 팔십 이게 브이아이피 룸인데.
응? 왜 그렇게 비싼 거였어?
왜 브이아이피 룸 소파도 좋고.
<laughs>
너 어떤 거 먹고 싶어? 이런 것도 있어.
와, 반반 할까?
응.
<laughs> 양동이야.
응. 가자 이제. 어.
와, 십일 번까지 있어, 방. 야, 은근히 좋다.
그래서 여기 여기 二排三座。 What does it even mean to miss the rains down in Africa? 너 사실 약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지?
나 이해 다 했어.
그래?
응. 약간 유치야.
설사 유치.
무슨 달의 생명 스스로 있어서 <laughs>
아, 너 제대로 이해가 안 되네.
나 이해했어.
빨리 내려.
이거 불어야 돼.
가위바위. 가, 안 내면 이 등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어, 귀여워.